자, 가보겠습니다. 제11회 에이스 동아리 내전리그 파이널 2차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딱히 조금 겹치는 게 없어가지고 밴 픽이 사실 의미가 있을까 싶어요. 호랭이님 어서오세요. 호랭이님 어서오세요. 자, 뭐 정대만, 고민구, 장권혁 혹은 허태환 요렇게 나올 것 같고, 뭐 그러니까 전호장이 나와도 안 이상하고, 근데 밸런스상 수비 캐릭터가 한 명 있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뭐 워낙 고민구, 정대만이 이렇게 공격에서 다 해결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전호장보다는 장권혁이나 아까처럼 그냥 이겼으니까 장권혁 가져가도 되고, 정태로 가네요. 정태로. 자, 크리스님은 채치수로 가네요. 저 그렇게 알고 있는데,
나이스 패스. 좋아, 가자. 서두르지 말고 여기로 패스해.
아, 이거 좋아요. 나이스 리바운드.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넘겨라.
자, 일단 선취점은 준구님 팀이 따냈네요. 끝까지 가봐야 합니다. 이거 잡을 수도 있어, 2세트. 사실은 그렇죠. 이제 조금 전략을 바꿨네요. 이게 백정태를 하면서 조금
리바운드는 내 거다.
그 뭐라 그러죠? 갓톰보님 팀이 조금 아쉬운 거는 사실은 이제 장권혁이 했으면은 준구님이 이제 그 정대만을 막아야 하기 때문에 조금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루키님은 조금 더 정대만이나 이런 거 많이 막아봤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어떻게 된 거냐? 날 오던 이대로 막아보이겠다고 하지 않았나?
예. 준구님이 이제 정대만한테 휘둘렸던 거지. 아, 이거 안 나갔어요, 지금. 자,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패스 커트만 조금 조심해서, 그쵸? 패스 커트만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한번 풀어나가면은 아까보다 이제 정대만한테, 아이고, 아, 다행이네요. 이거 고민구 스크린이었기 때문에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았는데 좋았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거 약간 밴 픽에서 약간 미스가 나지 않았나 싶어요. 그러니까 정태를 꺼낸 게. 그러니까 정태가 또 어떤 모습 보여줄지는 모르는 거니까.
절대로 지지 않아.
자, 동점.
루키님이 이번에 어제였나요?
재미있군.
지금 3세트 때 엄청난 수비력을 보여줘가지고 지금 정대만 충분히 잘 막을 수 있을 거거든요. 이렇게 매치업 되면은 정대만이 아까보다는 부담감이 훨씬 있을 거예요.
서두르지 말고 뒤로 패스해.
그렇죠. 와, 정태.
나이스 패스.
와, 스크린 너무 좋았다.
절대로 지지 않아.
스크린 진짜 너무 좋았죠? 이거 정대만이 뚜벅뚜벅 3점, 그러니까 자유투라인 근처에서 3점 슛까지 나가는데 아무도 컨택이 안 됐어요. 그 스크린 한 번으로, 고민구 스크린 한 번으로 쩔었죠?
나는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는 바로 나의 진정한 모습이다.
야, 벌써 궁극기. 지금 2분 30초 아닌가요? 좀 일찍 켜진 편, 그러니까 일찍 켜진 편이죠. 왜냐면 정대만이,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 분노룬을 쓴다고 해도 약간 2분 초반대 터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2분 초반대나 1분 후반대, 지금 2분 30초 때면은 20초 때면은 굉장히 빨리 켜졌죠.
베스트 포지션. 베스트 포지션.
와, 베스트 포지션 두 번, 이거 너무 크죠? 아, 준구님 지금 스트레스 받았어요. 베스트 포지션.
절대로 지지 않아.
아, 이거 지금 잘 풀어나갔었는데 지금 조금 궁극기 타이밍에 베스트 포지션 두 번 나오면서 베스트 포지션 지금 점차가 좀 벌어졌죠. 6점 차. 그러니까 그 베스트 포지션 아니면은
어떻게 된 거네? 날 5점 이내로 막아보이겠다고 하지 않았나?
동점이란 얘기예요. 다른 서버 동아리도 만날걸요? 다른 서버 동아리도 만나죠. 네, 북산 동아리, 전국 동아리 다 만납니다.
재미있군.
근데 3인팟 하면은 보통 만나요. 자, 리바운드는 고민구가.
리바운드는 내 거다.
아, 이거 블락 좋았어요. 자, 좋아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아, nice block이에요.
역시 승부는 이렇게 나와야 재미가 있.
이게 다행인 거는 패스 커트가 많이 안 나오고 있다, 생각보다. 왜냐면 서로 이제 김수겸, 윤대화 같이 주고받는 이제 스타일이기, 그러니까 계속 패스를 주고받기 때문에 약간 정태한테 패스 타이밍을 익힐 가능성이 높은데, 그래도 패스 커트는 많이 안 나가고 있어요.
어떻게 된 거네? 날 5점 이내로 막아보이겠다고 하지 않았나?
공 빠졌어요.
또다시 지고 싶지 않아.
7점 차인가요? 안 들어갔죠? 리바운드 잡으면은 이거 시간 충분하거든요?
나의 꿈은 그 어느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의 손으로 잡는 수밖에 없으니까.
시간 충분해요. 페이드 해야죠. 그렇죠. 아깝네요.
나의 꿈은 그 어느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의 손으로 잡는 수밖에 없으니까.
나이스. 근데 이거는 예, 크리스님 믿고 올라가줘야 돼요. 왜냐면 채치수가 조금 더 리바운드에서는 우위를 점할 수 있기 때문에 믿고 올라가야 돼요. 이제 자리 잡아. 아, 나이스 스틸. 설마 여기서 들어가면은 3점 차거든요?
농구만은 절대 지고 싶지 않아.
3점 차 56초. 이거 충분히 할만하죠? 충분히 할만해요. 그리고 정대만이 지금 MVP 회상이 많이 왔네요. 많이 찼네요. 좋아요. 좋아요. 루즈 볼 죽고 이러면 1점 차. 미쳤네요, 지금.
아, 패스 커트가 나왔어요. 이거 진짜 후불이 없어요.
서두르지 말고 이런 패스해!
까비 까비. 이거 진짜 베스트 포지션 두 번 안 나왔으면은, 조금만 패스 신중하게 했으면은 진짜 모를 경기였죠.
치, 준비해라.
와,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25대 22. 많이 쫓아왔거든요. 진짜 많이 쫓아왔어요.
나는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나이 정대만이다.
자, 여기서 잘 막아야 돼요. 좋아요. 리바운드.
리바운드는 내 거다.
리바운드 고민구. 아, 좀 아쉽네요. 아, 들어갔죠, 이거는.
절대로 지지 않아.
아, 너무 아쉽네요.
리바운드는 내 거다.
자, 좋아요. 일단은 스틱이 빠른 것도 있고 매치업이 바뀐 것도 좀 큰 것 같아요. 왜냐면은 준구님이 조금 그러니까 수비하는데 여러 캐릭터를
농구만은 절대 지고 싶지 않아.
리바운드는 내 거다.
침착하게 가자.
수비해본 그건 없을 거거든요. 특히나 이렇게 뭐 정대만,
시간을 충분히 이용해서
리바운드는 내 거다.
갓대만님의 정대만급, 뭐 간리나님의 정대만급, 약간 요런 급은 아마 안 해봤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매치업이 바뀌는 바람에 루키님이 조금 그러니까 조금 더 적응을 잘한 면이 있죠. 수비하는 데 있어서. 자, 아무튼 이렇게 돼서 28대 22로 6점 차로 갓톰보님 팀이 승리로 가져가면서 2대0, 2대0 승리로 가져갑니다.